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다시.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엄마를 소개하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오. <laughs>
저는요, 제 나이는 오십팔 세고요.
음. 육십삼 년생이죠, 엄마. 오십팔 세. 이름은 엄마 이름 다른 걸로 해, 별명으로. <laughs> 하기 싫으면 레몬, 레몬. <laughs> 엄마 레몬티 좋아하잖아. 그러면 어, 레몬.
레몬에 그럼.
엄마 이름 레몬의 레몬. 사람들이 제일 아마 궁금해하는 거, 어떻게 알게 됐는지.
제가 발병한 시기는요, 이천이십 년, 음, 일월 달 정도에, 일월 달 정도부터 명치 끝이 이렇게 소화가 안 되면서 부어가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계속 부대끼면서 저는 이제 운동을 많이 좋아해서 운동 많이 해서 운동을 계속 하면서 음, 다이어트도, 다이어트보다는 집에서도 스트레칭을 많이 하고 헬스클럽 가서도 운동을 거의 하루에 한 두 시간 정도, 기본 두 시간이고 사우나 헬스 갔다 오면 한 네 시간 정도 하루에 매일같이 그렇게 보내서 살이 빠져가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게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다 그런 그 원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지내다가 계속 위가 안 좋아서 소화를 못 시킨갑다라고 생각을 하고 음식 조절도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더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서 이월 초쯤에 병원을 가서 위내시경을 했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게 하고 나서 다시 저는 아, 아픈데 계속 아프고 부대낀데 이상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병원에서는 좀 시간이 더 흘러가면 한 일주일 정도 뭐 가스 빠지는 약을 먹고 그래도 상태가 안 좋아지면 대장 내시경을 해보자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근데도 시간이 이제 한, 한 달 반 정도 지나갔어요. 근데 그 시점에 내가 당뇨 약이 떨어져서 당뇨 약을 타러 갔는데 이제 그렇게 아프다고 명치끝이 아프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다른 병원에서 명치를 만져보더니만 이제 음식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역류식도염 개선제라든지 뭐 장 개선제 이런 거를 같이 지어서 주니까 그걸 먹고 나니까 그게 진통제 역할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심하게 아팠던 게 조금 더 괜찮아지더라고요. 이제 술은 아예 안 마시고 음식도 아예 안 먹고 저녁 먹고 나면 아예 음식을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근데 계속 살은 빠지는 거예요. 제가 원래 오십육 킬로그램 나갔는데 사십육 킬로그램 막 이 정도까지 한 삼 개월 상간에 이렇게 살이 빠져버리더라고요. 근데 그 약을 한 한 달 반 정도 먹으면서도 계속 살이 빠지니까 나의 이제 친동생이 복부 씨티를 찍어보라고 저한테 계속 권장을 했어요. 그래서 복부 씨티를 삼월 삼십 날 정도에 찍으러 갔어요. 맨 처음에 갔던 위내시경 했던 거기에 너무 황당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위내시경 했을 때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 제가 그 원장님한테 선생님 그러면 나는 계속 이렇게 아픈데 그 당뇨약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냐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당뇨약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거를 가볍게 생각을 했고 또 다른 병원에 가서 내가 그 이야기를 했더니만은 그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다른 병원 또 개인병원 원장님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나는 거기서 그게 진통제라고 생각을 하는, 했었어요. 그냥 그렇게 시간을 흘려보냈는데 이제 동생들이 계속 그렇게 한번 가보라고 해가지고 복부 씨티를 한번 찍어보고 싶다고 제가 먼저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찍었는데 그런 너무 기가 막힌 상황이 나타난 거예요. 근데 그 원장님한테도 원장님, 원장님도 저번에 당뇨약 때문에 그런다고 그렇게 말씀하셔놓고 이게 무슨, 이게 어, 무슨 상황이냐고 그랬더니 췌장암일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너무 받아들이기도 힘들었고 지금도 받아들이지는 않아요. 근데 내가 빨리 인정을 하고 그래도 치료를 먼저 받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치료, 치료를 받고 있는 과정인데요. 모든 사람에게 내가 부탁하고 싶은 것은 복부 씨티를 꼭 한 번씩 찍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거는 그거예요. 나한테 이런 게 온다라는 것은 다 자기 다 인생에 자기 몫이고 자기 팔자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복부 씨티는 한 번씩 찍으시고요. 명치끝이 제일 이렇게 아프면서 소화가 아예 안 되고 이렇게 약간 딱딱하면서 굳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소화가 안 되시면은 무조건적으로 위 내시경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복부 씨티를 찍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발견했을 당시에는 췌장암 말기에 간이 지금 한 두 개 전이가 됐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항암 일 차 한 번 맞았는데 사람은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나름, 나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행복하게 만들어 가려고 생각하면서 우리 가족과 하루하루 사는 것도 감사하고 같이 동행하면서 때로는 짜증나고 속상하고 할 때도 많지만 또한 내가 살아있음에 이렇게 할 수 있고 내 가족이 있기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하루하루 살아있음에 정말 감사하고 내 가족들한테 진짜 진심을 담아서 감사하고 가족이 힘이 제일 큰 것 같아요. 항상 나를 쳐다보고 있으면 서로 다 마음 아프고 나 또한 나도 내 가족을 쳐다보고 있으면 나로 인해서 우리 애들이나 우리 아저씨가 모든 인생관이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그런 부분이 제일 제가 내 가족한테 미안하고 제일 가슴 아프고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는 뭐 지나간 것에 연연하는 것보다는 앞으로 잘 이겨내서 뭐 나 혼자라면 세상이 억울하고 분하고 하겠지만 이 세상 사람이 안 아픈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단지 나한테 이런 게 왔다라는 게 억울하게 생각하면 너무 가슴하고, 가슴 아프고 비참할 것 같고 그냥 받아들이면서 씩씩하게 잘 이겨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씩씩하게 잘 이겨내시고 다 함께 잘 이겨내시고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시거나 혹시 <laughs>
<laughs> 꿈나무 유튜브. 응.
또 서로 공유할 수 있으면 또 했으면 좋겠습니다.